도반이여, 다섯 감각기관을 떠난 정화된 의식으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공간은 무한하다를 알아차릴 때 무한한 공간의 영역, 의식은 무한하다를 알아차릴 때 무한한 의식의 영역, 아무것도 없다를 알아차릴 때 무의 영역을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는 것은 어떻게 이해합니까?
알 수 있는 것은 지혜의 눈으로 이해합니다.
지혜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직접적인 앎, 완전한 이해, 버림입니다.
바른 견해가 일어나는 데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까?
두 가지 조건에 의해 생깁니다. 다른 이의 가르침과 올바른 고찰입니다.
그렇다면 바른 견해가 어떻게 마음의 해탈과 지혜에 의한 해탈로 이어집니까?
다섯 가지에 의지할 때입니다. 계율, 배움, 토론, 삼매, 통찰에 의지하면 바른 견해는 마음 해탈과 지혜에 의한 해탈을 성취합니다.
도반이여, 존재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욕계, 색계, 무색계의 존재입니다.
그러면 미래에 어떻게 새로운 존재 상태로 다시 태어납니까?
무명에 덮이고 갈애에 묶여 즐거움을 취하기 때문에 미래에 다시 태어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에 다시 존재가 이어지지 않게 되는 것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무명이 사라지고 깨달음의 지혜가 일어나며 갈애가 소멸하면 다시 존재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도반이여, 첫 번째 선정이란 무엇입니까?
감각적 욕망과 불선법을 떠나 희열과 행복이 일어나며 마음을 대상에 가져다 놓고 머무름이 함께하는 상태가 첫 번째 선정입니다.
그 요인은 몇 가지입니까?
다섯 가지입니다. 마음을 대상에 가져다 놓고 머무름, 희열, 행복, 집중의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버려지고 무엇이 갖추어집니까?
감각적 욕망, 악의, 혼침 해태, 들뜸, 근심, 의심이 버려지고 마음을 대상에 가져다 놓고 머무름, 희열, 행복, 집중이 갖추어집니다.
도반이여, 눈, 귀, 코, 혀, 몸 다섯 감각 기관은 각각 별도의 영역을 가지는데 무엇이 그것들을 종합해 경험합니까?
다섯 감각기관은 서로의 영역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 모든 경험을 하나로 모을까요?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